피디님 이제 다 한 거 아니야?
아니, 다섯 번째 있잖아, 우리.
아, 다섯 번째?
하, 아니, 하나 남았잖아요.
다섯 번째 이거
<laughs>
피디님 저랑 같이 경매 다니고 있는데 궁금한 거 없어요?
네. 아, 궁금한 건 너무 많고 일단 배가 아파 죽겠거든요.
<laughs>
돈을 너무 잘 버시니까 올해 벌써 세 번째 낙찰을 받으셨잖아요.
맞아요.
그렇게 좋은 물건을 고르는 팁이랑 물건을 좀 빨리 판매하는 팁 같은 거 있을까요?
뭐 좋은 물건을 고른다기보다는 제 생각에는 아, 이런 빌라들은 좀 피하면 좋다. 그거를 이제 다섯 가지로 제가 좀 정리했는데요. 계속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아, 노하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회계사님, 그 첫 번째로 공개하실 꿀팁이 뭘까요?
네네. 아, 첫 번째 꿀팁, 관리 상황인데요. 어, 이게 보면은 빌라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집 주인인 경우가 있고 세입자인 경우가 있어요.
음, 음,
근데 대부분 집주인일 경우가 관리 상태가 되게 좋다. 그거 어떻게 확인하냐? 한번 와보시겠어요?
네.
여기 보면 이제 계단 청소 이렇게 있잖아요. 계단 청소만이라도 하는 곳이 그나마 좀 나아요.
음,
안 그러면은 관리 상태가 엄청 안 좋아요. 쓰레기도 마음대로 버리고 계단 자체도 곰팡이 쓰는 경우가 있고, 그런 거보다는 아예 저렇게 누군가가 한 집이 돈을 걷어가지고 계단 청소를 한다든지 분리수거 어떻게 하세요, 이런 안내문 같은 거 붙어 있는 거 있거든요.
음,
그러면은 세대들이 관리를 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음.
그런 건, 건물은 좋은 거고, 그렇지 못한 건물은 피해라.
두 번째는 뭘까요?
두 번째는 층수예요.
음, 층수.
층수. 네, 층수 되게 중요하죠.
음,
근데 엘리베이터가 있는 경우가 있고 없는 경우가 있잖아요.
음,
다들 이런 얘기를 해요. 아, 엘리베이터 없는 경우 사 층은 피해라.
음, 음.
이런 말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게 또 좀 잘못된 게, 저는 낙찰받고 사 층을 대부분 많이 팔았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기본적으로 사 층은 경쟁이 떨어지잖아요.
그쵸, 그쵸.
네, 다들 그렇게 배우거든. 엘베 없는 곳은 이 층, 삼 층 해라. 엘베가 있는 곳은 이 층 이상, 삼 층, 사 층이 좋다.
음.
좀 알려드리고 싶은 부분은 엘베가 없는 경우에는 옥상만 피해라. 두 번째, 이제 엘베가 있는 경우, 있는 경우도 옥상만 피해라.
음.
<laughs>
근데 세 번째 낙찰받은 물건도 어쨌든 사 층이잖아요.
맞아요. 엘베 없는 사 층입니다. 근데 이건 좀 특수한 게 사 층이긴 하지만 복층이잖아요.
음, 음.
네, 평수가 일단 넓기 때문에 다른 엘베 없는 사 층들보다는 메리트가 있다.
아, 복, 네네네.
옥상 아니면 무조건 입찰해도 된다.
<laughs> 아, 네, 네.
두려워 말고 입찰해라. <laughs> 근데, 아, 근데 또, 또 있어요. 반지하.
아, 반지하.
어, 반지하는 좀 피했으면 좋겠어요.
어.
반지하는 어, 안 팔려 일단 잘.
음. 아, 자, 회계사님, 세 번째 꿀팁은 뭐예요?
네. 세 번째는 이거 뭐 다들 알겠지만 채광이에요. 채광.
아, 채광.
음, 채광인데 다들 남향 좋아하잖아요.
음.
근데 제가 팔았을 때에 보면은 동향이든 남향이든 서향이든 해만 들어오면 돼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북향만 아니면 돼요. 북향은 걸러야 돼. 그리고 다른 향이더라도 보통 이제 빌라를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가지고 둘러싸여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고층이라도 해가 안 들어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
그런 경우에는 좀 걸러줘야 돼요. 임장 와서 제일 먼저 봐야 될 게 그냥 둘러보는 게 아니고 건물에 해가 들어오는지, 북향인데 채광 하나도 안 들어온다. 그러면 문제가 뭐냐면은 아 나중에 이제 낙찰을 받은 다음에 수리하잖아요.
네네네.
그러면은 문을 열고 딱 들어가면 냄새부터 달라요.
아,
해가 안 들어오는 곳은 뭔 짓을 해도 냄새가 좀 나요. 곰팡이 냄새 같은 게 좀 풍기기 때문에 그런 거만 피하면 어느 향이든 상관없다.
음,
그리고 내가 낙찰받은 물건의 주변에 뭔가가 둘러싸여 있지 않다면 그러면 낙찰받아도 된다.
음.
북향만 아니면 되는 것 같아요.
<laughs> 회계사님 벌써 세 개 공개해 주셨는데 네 번째 꿀팁은 뭔가요?
네 번째는 위반 건축물이에요. 경매 물건을 보고 봐야 될 서류가 하나 있어요. 이게 이제 건축물 대장이라는 게 딱 있거든요. 건축물 대장에 이렇게 노란 딱지가 붙어 있습니다. 이게 위반 건축물이라고 붙어 있거든요. 법적으로 정해진 건물 외에 뭔가가 더 지어진 거예요. 그러면은 이행강제금이라는 걸 나라에서 붙이거든요. 이행강제금을 내는 건물이라고 하면 거래도 안 되고 대출도 안 나올 수가 있어요. 낙찰 받은 다음에 대출이 안 나올 수 있는 건물을 받으면 수익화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아무래도 좀 피하면 좋고, 또 피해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 건축물 대장을 딱 봤는데 노란 딱지가 없어요. 근데 여기 매각물건 명세서라든지 여기 내용이 아래 보면은 제시외 건물이라고 돼 있는 게 있어요. 그것도 똑같이 건축물 대장이 없는 뭔가가 있다라는 거예요. 누군가가 신고를 하면은 그거는 위반 건축물로 넘어갈 확률이 굉장히 큰 물건이에요. 자, 보세요. 경매 나왔어? 그러면 이게 몇십 명이 보잖아요. 그럼 그거 대부분 위반 건축물 신고가 들어가요. 아무리 건축물 대장 안에 위반 건축물 딱지가 없다고 해서 이게 위반 건축물이 아닌 게 아닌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언제든 위반 건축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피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 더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위반 건축물인데도 불구하고 낙찰받아도 안전한 물건이 있어요. 근데 무조건 다 그런 건 아니고 우리가 이 날짜를 기억하면 좋죠.
음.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삼 일. 이게 법이 개정이 되면서 아까 말한 위반 건축물의 이행강제금을 부과한다고 했잖아요. 이전에 부과했던 거는 오 회만 납부하면은 더 이상 이행강제금이 부과되지 않고 그냥 위반 건축물 딱지가 있는 상태에서 그냥 사용할 수 있게 되었어요. 대출도 나오고 입찰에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딱 봤더니 위반 건축물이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삼 일 이전이었어. 이게 무조건 오 회만 납부하고 종결된 위반 건축물이 아닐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잘못들 알고 계신 부분이 있는데, 무조건 위반 건축물인 상태는 이전이든 이후든 구청에 건축가에 전화해가지고 무조건 확인하셔야 돼요. 저는 아닌 거를 엄청 많이 봤기 때문에 그거 믿고 그냥 아 이전에 위반 건축물이 있다? 그러면 이거 오 회 부과하고 끝난 거 아니야? 아니에요. 영구부가 있어요. 그 전이라도.
어. 근데 이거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 아직 많잖아요.
근데 이제 고수들은 제시의 물건이 있어도 그거를 양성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들이 있어요.
음.
그런 분들은 또 경쟁에서 이제 유리한 고지를 갖고 양성화 비용을 들이면서 없앤 다음에 팔 수 있게 하는 수익화 과정을 걸을 수 있는 이제 고수의 영역으로 넘어가면 할 수 있는 거고, 이제 우리처럼 이제 초보인 사람들은 그런 거는 좀 피했으면 좋겠다가 네 번째입니다.
음.
피디님 이제 다 한 거 아니야?
아니, 아니, 다섯 번째 있잖아, 우리.
아, 다섯 번째?
하, 아니, 하나 남았잖아요.
다섯 번째, 이거 가격이 제일 싸야 돼요.
<laughs>
가격 안 싸면 안 팔려요, 무조건.
어.
그럼 뭐겠어요? 비싸게 받으면 반려빌라 된다.
아.
중요합니다.
<laughs>
그럼 가격 선정하는 팁 같은 거 있어요?
어떻게 낙찰을 싸게 받을 수 있냐?
네.
기장톡톡을 구독과 <laughs> 앞으로 더 좋은 꿀팁들이 있으니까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